활용 말할 것도 없고, 어, 모공 속에 노폐물 다 빼주고 진짜 피부를 깨끗하게, 야, 진짜 조금만 우리가 어, 애를 쓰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야, 피부. 그리고 얼굴도 굉장히 부기를 다 빼줬어요. 알긴산 성분이 부기를 다 빼줬어요. 진짜 너무너무 좋거든요. 지나가는 자리마다 결정돈을 해줘요. 지나가는 자리마다 피부를 하얗게 더 하얗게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한 장을 이렇게 이용을 하셔가지고 피부를 세수를 하시고 저녁에 오셔서 요걸로 싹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 피부를 바로 개선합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하얘진 데다가 더 하얗게 피부결을 너무나 정말 정, 쫙 이렇게 해주고. 안녕하세요, 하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십일 년 동안 사용한 미백 스킨, 기미잡티 색소 스킨, 어, 말 그대로 보시면 아시듯이 제가 이제 십일 년 동안 사용한, 어, 미백 스킨인데 다시마와 레몬을 이용해서 저희가 스킨을 만들었잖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걸러내신 다음에 지금 스킨을 열심히 열심히 쓰시면서, 어, 미백 관리를 하고 계시는데 정말 어느 미백 토너 못지 않은, 그리고 특히나 여름철이라 자외선도 뜨거운데요. 토너를 굉장히 많이 쓰는 계절이에요. 그래서 이 토너를 만들어 놓으시면 정말 다양하게 우리가 활용해서 스킨을 쓸 수가 있거든요. 요거 걸러낸 다음에 다시마와 레몬, 정말 영양덩어리잖아요. 내 피부에 열도 내려줘, 기미잡티도 없애줘, 색소도 안 올라오게 차단해주는 역할까지 해. 피부를 맑고 곱고 깨끗하게 해주는 미백 스킨의 재료인데, 걸러내신 다음에 이 내용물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런 얘기들 하셨잖아요. 저는 하나도 버리지 않습니다. 물론 이거 버리면 쓰레기통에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쓰레기일 뿐이지만 절대 버리시면 안 되는 게 피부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열감이 많이 날 때잖아요. 땀도 많이 흐르고요. 자극도 많이 되는 그런 아주 피부를 굉장히 손상시키는 계절에 우리가 이제 있는데, 그때 피부를 회복시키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해서 쓰시면 좋거든요. 알코올로다가 이거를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냉장고에다 갈아서 넣어 놓으셔도 상하지 않아요. 그냥 놔두고 필요할 때마다 저녁에 너무나 지치고 자극받고 굉장히 피부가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는데 얘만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해놓고서는 수시로 쓰시면 좋고요. 저는 이거 천연팩을 할 때는 어, 뭐 며칠에 한번 이렇게 안 하고요. 매일 해도 돼요. 이거는 매일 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믹서기에다가 다 넣고 갈아 줄 거예요. 들고 나면 이, 레, 이 다시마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얘도 넣고, 그리고 나머지 레몬도 여기다가 다 덜어주세요. 쑥 넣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토너 만들고 나면 이만큼 차거든요. 우유를 오십 밀리리터 정도 여기다 넣어주세요. 쭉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점성이 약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밀가루를 한 스푼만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거를 갈아주시면 됩니다. 미니 믹서기에 놓고 갈아 볼게요. 다 갈렸거든요. 제가 살짝 보여드리게 되면 건더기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그릇에 놓고 걸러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부어줍니다. 지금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제 우유를 저희가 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넣었잖아요. 양에 따라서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러면 레몬 우유물이 쭉 나와요. 아까우니까 정말 한 방울도 안 버리고 삼, 사 일 정도는 팩을 세 번, 네 번 정도는 하실 수 있는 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활용 있게 쓰시면 되고, 조금 아까 스킨을 걸러낸 그릇에 다시 담아주세요. 정말 노랗고 하얀 물이 이렇게 나와요. 이게 진짜 좋거든요. 요렇게 해서 이제 쓰시면 돼요. 그래서 팩 재료 바로 해볼게요. 여기다 따라주세요. 한 서너 스푼 정도 쭉 이렇게 이 정도 따라주시고, 다른 곡물을 여기다 활용해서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피부를 하얗게 하는 게 좋아서 일반 밀가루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한 스푼, 두 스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꿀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개어주세요. 그러면 점성이 찐득한 팩 재료 같아요.
이렇게 재료가 완성이 됩니다. 세수는 다 했고요. 팩을 올려 볼게요. 팩을 올려놓고 토너 활용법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너로 남은 잔여물이 있는지 살짝 정리를 해주세요. 피부를. 됐고 팩을 올려볼게요. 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시원합니다. 그래서 싹, 아우 진짜 시원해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밖에 있다가 우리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열이 난 상태로 토너 같은 걸 바르면 수분이 금방 증발되거든요. 금방 샤워하고 나서도 피부가 되게 우리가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 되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모공에 있는 노폐물도 빼고, 요즘 막 여러 가지로 노폐물이 많이 쌓이는 계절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필링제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잖아요. 필링제를 쓰시는 것보다 그냥 팩을 하면서 팩을 이용하시면서 그러면서 모공 청소를 해주시는 게 훨씬 우리 피부에 도움이 됩니다. 자극도 훨씬 덜하고. 이렇게 딱 발라주고, 어? 알긴산이나 비타민C가 굉장히 많이 풍부하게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부기 빼는데도 되게 좋고, 또 기미 잡티 관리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고, 알긴산 성분은 피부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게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레몬에서 나오는 비타민C 항산화 효과도 있고 기미, 기미나 잡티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그리고 올라오는 자외선을 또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계절에 쓰기 정말 좋거든요. 팩은 다 올렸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마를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볼게요. 방금 전에 제가 이 토너를 사용했잖아요. 이거 살짝 보여드리게 되면 요즘 시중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런데 어, 이거 이제 우리가 지금 미백 토너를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쓸 때 어, 기미가 많이 있는 곳에 이제 화장솜을 이용해서 붙여놓기도 하고 토너로 이용하기도 하고 이제 다양하게 우리가 이렇게 쓰잖아요. 그럴 때 되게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쓰는 요런 토너를 만들어 놓고 쓰시게 되면 굉장히 요긴하게 잘 쓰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만드는 거니까 저녁에 피부 진정시키는 데도 도움되고, 그리고 다음날 화장도 되게 잘 먹어요. 그냥 일반 스킨보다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 스킨으로 이거를 활용하시게 되면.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마르는 동안 내리고, 통을 하나 이렇게 안 쓰는 통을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면으로 되어 있는 화장솜이 있어요. 그래서 요 면으로 되어 있는 화장솜을 여기다가 순서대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레몬 토너를 부어줍니다. 싹 부어주세요. 촉촉하게 젖을 만큼 이렇게 부어줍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이렇게 화장솜이 쑥 이렇게 토너를 다 가져가요. 이렇게 가져가요. 그러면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짝 짜면 이렇게 토너가 이렇게 나오죠. 요 정도로 촉촉하게 화장솜은 한 스무 장에서 삼십 장 정도를 요렇게 딱 해놓으시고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이제 요걸 가지고 쓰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일단 십오 분 정도 기다린 다음에 어, 마르면 저희가 세수를 하고 요 토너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말라요. 이제 세수하러 갈 건데 우리가 밀가루를 넣어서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걷어내고 가시는 게 세수하실 때 도움이 되거든요. 뭐 하도 많이 해서 아시죠? 스푼을 이용해서 살짝 걷어보세요. 살짝 착 싹 걷어주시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걷어낸 곳에 지금 봐주세요. 피부가 탄력이 되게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딱 걷어내고 세수를 하고 올게요.
세수를 하고 왔습니다. 탄력 말할 것도 없고, 어, 모공 속에 노폐물 다 빼주고 진짜 피부를 깨끗하게, 야 진짜, 아, 피부, 그리고 얼굴도 굉장히 부기를 다 빼줬어요. 너무너무 좋거든요. 미백 토너 한 장이면 되고, 잡티가 너무나 많다, 그리고 열감이 많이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피부에 거기 부위에 쫙 올려놓고 이렇게 하시면 열감도 내리고 잡티 개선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비타민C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이 토너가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나가는 자리마다 결정돈을 해줘요. 지나가는 자리마다 피부를 하얗게 더 하얗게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한 장을 이렇게 이용을 하셔가지고 피부를 세수를 하시고 저녁에 오셔서 이걸로 싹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 피부를 바로 개선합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하얘진 데다가 더 하얗게 피부결을 너무나 정말 정, 쫙 이렇게 해주고 싹. 그래서 팩하고 잔여물이 남아있지 않게 정리하는데 딱 결정돈을 싹 해줍니다. 이렇게 쓰실 때 너무 좋은데, 레몬스킨이 좋은 거는 이렇게 하고 나면 피부의 열감을 다 내려요. 그리고 피부가 좀 울긋불긋 해가지고 이렇게 자극이 된 피부도 굉장히 진정을 빨리 시키거든요. 근데 땀을 많이 흘렸거나 좀 자극이 많으신 분은 그러니까 간질간질 간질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쫙 하신 다음에 손으로 한번 토너를 끌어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된 토너는 그냥 손에다 또 덜어서 이제 토너를 마무리를 한번 더 해주세요. 그러면 이 세수할 때 있잖아요. 여기다가 뭐를 우리가 이 미끄러지는 뭘 넣은 것처럼 피부가 진짜 촉촉하고 매끌매끌하고 이렇게 해서 팩은, 이 팩은 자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오늘 하시잖아요. 그럼 내일 하루는 그냥 이 토너로 마무리 하시고 이틀째 되는 날 팩을 한번 더 하시고, 그리고 이거는 저녁에 이렇게 놓고 쓰시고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비타민 천연팩, 어, 기미잡티 레몬팩, 그리고 기미잡티, 기미잡티 레몬 토너, 이렇게 두 개만 가지면요, 올 여름 더운 것도 걱정 없고 잡티 올라오는 것도 걱정 없고 자외선도 문제 없다. 이 두 개로 그냥 물리치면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몬스킨 꾸준하게 쓰시고요. 진짜 피부에 많은 도움 되거든요. 꼭 한번 그렇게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